일단 틱톡부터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. 틱톡 만기 환급형 보험 이제 3년 정도 남았는데 6만원대 들어가는데 해약해야 하는지라고 했어요. 지금 만기 환급형이라고 틱톡에서 바로 서두에 썼지 않습니까? 그 얘기는 뭐냐? 만기 환급형 상품인데 3년만 기다리면 받을 거를 지금 해약을 하게 되면 받을 금액보다 더 적게 받는 거 아니냐 라고 해서 지금 만기 환급형이라고 지금 쓰신 거예요. 알겠죠? 순수 보장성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날아갈 수도 있는 돈인데 이건 만기 환급형인데 앞으로 3년 남았다. 3년을 채우고 해약을 할 거냐 아니면은 지금 그냥 해약을 하는 게 좋으냐, 지금 이거를 질문 주신 거거든. 근데 이걸 꼭 아셔야 돼. 이것도 내가 방송에서 몇 번 말씀드렸어. 은행 적금이나 예적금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만기 이전에 해약을 하면은 원금은 보장이 되지만 이자가 떨어지는 건데 보험은 그것과 전혀 다른 거예요. 알겠죠? 보험은 뭐다? 3년을 못 채웠다 그래서 더 받을 수 있는 금액을 덜 받는 게 아닙니다. 3년 동안 보험료를 어차피 계속 납입을 하지 않습니까? 이 납입을 하는 거에 있어서 나중에 해약 환급금으로 더 쌓이는 것뿐이지 3년을 채우지 못해서 해약시켰다 그래서 해약 환급금이 뚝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. 따라서 만기 환급형 상품을 해약을 할 것이냐 아니면은 3년 동안 더 유지했다가 해약을 할 것이냐, 이거에 대한 관점은 어디다 놓고 봐야 된다? 이게 만약에 쓰레기 보험이다 그러면 지금 당장 해약하세요. 알겠죠? 근데 쓰레기 보험이 아니고 웬만큼 보장받을 수 있는 보험이다 라고 한다면 3년을 기다리면 되는데 이거는 해약할 가능성이 90% 이상이다. 알겠죠? 만기 환급형 상품의 단점이 뭐라 그랬죠? 납입이 끝나면은 환급을 받으면서 보장도 같이 끝나버리는 겁니다. 따라서 3년간 더 기다렸다가 내가 제대로 된 보험에 가입을 해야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3년 안에 만약에 아프거나 사고가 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 3년 끝나고 나서 보험 가입할 때 더럽게 힘듭니다. 알겠죠? 이 보험은 유지할 것이냐 말 것이냐는 초특급 이하 총무들이 보고 결정을 할 겁니다. 알겠죠? 우리 틱톡 정확한 답변이 됐죠? 아유, 그렇습니다. 그래서 내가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보험 생방송을 진행을 했고 지금도 여전히 최초로 라이브로만 진행을 하는 겁니다. 아셨죠? 아유, 그렇습니다.